방짱이TV 특이한 마케팅 제품 육 탄입니다. 특이한 제, 오늘은 특이한 제품 육 탄에서 총 세 가지 제품을 소개할 겁니다. 네, 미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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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표 스티커입니다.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구매했고요. 구매한 거는 오월달 정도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오월달에 구매를 하였고요. 이 우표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서울, 부산, 강릉, 제주, 전주, 대전, 천안, 안동, 여수, 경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지 지역이 나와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우표 스티커는 어, 한마디로 하면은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트렌드 마크 지역을 표시한 것 같습니다. 천안도 유명하죠. 전주 비빔밥 유명하죠. 제주 하면 귤 유명하죠. 부산 하면은 안동 찜닭, 경주 하면 경주빵, 여수 밤바다, 대전도 유명하고 강릉도 유명하고 유명한 관광 명소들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우표를 모양을 스티커 이용하기 다양하게 꾸며보세요. 친구에게 만약에 아날로그로 만약에 편지 써가지고 만약에 보낼 일이 있다 그럴 경우에도 쓸 수 있는 우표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십구가 조금 나아졌잖아요. 그래갖고 외국인들이 관광 상품으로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나라 명소가 나와 있으니까 어우, 한국에 오니까 우표 스티커 서울, 부산, 강릉, 제주, 전주 적혀있네. 이거 꼭 기념품을 사야 해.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형이들도 혹시 우표 스티커 좋아하나요?
다음은 이거는 삼각김밥인가 메모지인가입니다. 바로 총 세 가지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늘었습니다. 바로 새로운가 뭔가가 또 새로 또 나왔더라고요. 새로운가 또 새롭게 또 나왔는데, 이, 전, 이거, 이거 가격은 원래는 천오백 원인데 세일해가지고 천삼백 원, 천삼백 원 주고 구매하였습니다. 오, 세 개 총 합해갖고 삼천구백 원 정도에 샀습니다. 오, 구매한 장소는 간식대장이라는 곳에서 구매하였고요. 간식대장에서 어? 이런 문구를 팔아갖고 진짜 신기했던 것 같아요. 간식대장에서. 와, 간식대장에서는 저는 과자나 간식거리만 팔 줄 알았는데, 와, 메모지까지 팔아요. 자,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맛있겠다. 삼각김밥이 갑자기 삼각김밥이 먹고 싶어져요. 배고파지요. 삼각김밥 여러분 이야기 들으면은 배고파지잖아요. 우리 희망이들 혹시 어떤 삼각김밥 좋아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첫 번째 삼각김밥 메모지는 타코와 와사비 삼각김밥입니다. 와, 맛있겠다. 벌써부터 군침이 돌아요, 돌고 있습니다. 와, 자세히 보시면은 진짜 삼각김밥처럼 생겼고요. 그냥 메모, 그냥 메모지예요. 그냥 메모지, 특이한 메모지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약간 색깔은 다르네. 예. 여기 멸, 이 머리에 멸치 그려져 있고 밑에 메모하는 공간도 파란 색깔로 되어 있고요. 여기 문어의 와사비에 여기는 초록 색깔로 되어 있고 와사비 색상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고 스팸구이 삼각김밥하고 멸치고추 삼각김밥 이렇게 있는데, 스팸구이 삼각김밥 같은 경우에는 스팸구이가 그, 어, 머리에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메모하는 공간은 핑크색입니다. 이게 삼각김밥 안에 뭐 소세지나 그런 거 나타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표정들이 다 다르네요. 약간 부끄러워하는 삼각김밥 같아요. 부끄러워하는 삼각김밥. 그리고 씩씩한 삼각김밥 같고, 이건 매너가 있는 삼각김밥 같아요. 총 종, 이게 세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친구한테 뭐 메모지 쓸 때나 뭐 쓸 때나 방짱이티비에서 이것도 메모지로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 원짜리 천삼백 원 주고 샀으면은 진짜 이득 본 거죠. 원래는 세 개 다 만약 천오백 원 정가로 샀으면은 얼마냐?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삼천 원, 육천 원입니다. 정가로 샀으면 육천 원인데 세일해가지고 천삼백 원 해가지고 삼천구백 원. 돈 번 거죠. 그리고 근데 삼각김밥에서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삼각김밥 뭐냐? 바로 스팸구이 삼각김밥입니다. 스팸구이 삼각김밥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 사용 연령은 십사 세 이상입니다. 그리고 여기 몇 개가 들어가 있냐면 백 매가 들어있네요. 총 다 합해서 삼백 매입니다. 여기는 총 다, 여기 있는 거 총 다 합해서 삼백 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만약에 메모지를 만약에 빌려달라고 했어. 근데 메모지 좀 빌려주면 안 될까? 라고, 라고 할 수도 있어. 메모지를. 그러면 이거 빌려줘. 우와, 이런 메모지 나 처음 본다. 와, 이거 학교 갖고 가는 순간 인싸 되는 거야, 인싸. 그리고, 이, 그리고 지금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어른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메모할 일이 많잖아요. 조그만 메모지에다가. 직장인들에게도 강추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가 평범한 메모지를 썼으면은 이제 특이한 메모지 쓰고 싶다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한 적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야옹이 무등입니다. 네, 이거는 천 원 주고 뽑았고요. 무등이 천 원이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렴한 거죠? 너무 저렴한데? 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와, 반짝반짝거려. 어, 정말 이렇게 알고 있지.
예쁘죠? 야광봉, 야광봉처럼 흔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어린아이들이 또 좋아할 것 같지만, 저 어렸을 때는 이런 무등, 무등등이 없었어요. 네, 저 어렸을 때는 오랜만에 방짱이 클럽 희망 여러분들 무드등 스페 우와, 여름이니까 호러타, 예. 와, 이제 추천의 시간이 돌아왔다. 새 제품 중에서 과연 어떻게 추천할 것인가? 기대되는 광경이다. 특이한 마케팅 제품 육 탄 추천의 시간입니다. 후! 첫 번째로 추천할 제품은 야옹이 무등입니다. 야옹이 무등 같은 경우에는 어린아이 할 거 없이 남녀노소 다 좋아할 것 같다. 어른인, 어른 희망이도 좋아할 것 같고, 어린 희망이도 좋아할 것 같고, 우리 희망이들은 다 좋아할 거예요. 왜냐면은 귀엽잖아, 야옹이. 그리고 가격은 천 원이라서, 어, 일반 무등 살려면 얼마죠? 넘어갑니다. 기본적으로 만 원 넘어가고, 칠천 원이나 만 원, 이만 원, 오만 원이 돼버립니다. 너무 예쁘고 약간 재질은 고급스럽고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라서 추천합니다. 왜냐면은 아 밤에 애들이 엄마 나 무서워서 못 자겠다 할 때 이렇게 딱 틀어놓잖아요. 애가 잘 자고 애가 잘 때 꺼놓는 거예요. 천 원짜리의 단, 어, 단점은 어, 이거를 여기 밑에 있는 약을 못 바꿔 <laughs> 단점은 이게 다 막아놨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 다 쓰면은 약간 장식품으로 그냥 만약에 놀러왔어 가정해봅시다. 만약에 외국인 친구가 많이 놀러왔다고 가정해봅시다. 우리 그러면은 서울, 부산, 강릉, 제주, 전주, 대전, 천안, 안동, 여수, 경주가 이, 이걸 선물로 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고, 이거 말고 또 있습니다. 바로 서울, 부산, 강릉, 제주, 전주, 대전, 천안, 안동, 여수, 경주, 경주로 된 손거울도 있어요. 와우, 카드처럼 생겼, 그것까지 선물해주면 퍼펙트. 여러분 이어폰에 기억하시는 거예요? 빰, 빠밤, 삼각김밥, 삼, 아기 삼각김밥, 엄마 삼각김밥, 아빠 삼각김밥 사드리면 좋아해. 삼각김밥 메모지는 어, 학생뿐만 아니라 직장인들에게도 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직장에서도 메, 메모지를 갖고 다니잖아요. 근데 이제 나는 노란색, 빨간색 그런 메모지 다 질렸어 하시는 직장인들에게는 삼각김밥 메모지를 추천합니다. 유치하지도 않고 약간 조금 세련되고 특이한, 막 특이한 메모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치하지는 않아요, 이게. 그쵸? 그럼 우리 희망이 여러분들, 그럼 안녕, 바이바이. 보너스 영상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반짝반짝 작은 별 생각날 정도로 감상하시죠.